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자, 얘가 우리 연느란 아이예요. 어, 색깔도 다 바래서 언제적 갖다 놓은 거야. 자, 근데 매장에서 어, 요모양 요꼬를 하고 있어요. 요모양 요꼬를. 아, 미안해. 요모양 요꼬를, 요모양 요꼬는 내가 만든 거야. 아, 발음이 안 되지요? 자, 치과를 갔다 왔더니 발음이 안 됩니다. <laughs> 자, 하루에 분갈이를 해야 제 하루 일과가 끝나는 듯한 그런 느낌에 저는 분갈이를 해야 돼요. 이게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 어, 스트레스도 풀리고 제 하루의 시작과 하루의 끝을 어, 다육이로 시작해서 다육이로 저는 이제 아, 우리 고객님들과 방송에서도 어, 자, 판매 방송에서도 만나고, 자, 이렇게 분갈이 영상에서도 만나고 즐겁습니다. 참 재밌어. 좋아요, 이게. 야, 깨부숴야 되겠다. 야, 안 털린다. <laughs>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여기 앞에 보이는 난다자리 분에 요거 식재를 하려고 가져왔는데요. 어, 우리 연느 같은 경우도 가격대가 굉장했었죠. 장난 아니었죠. 네. 제가 연느를 그 외두 말고는 식재해 놓은 게 또 군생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식재를 해보려고 어, 지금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이고, 돌아서면 하엽이라더니 진짜 지금 또 물을 안 주기 시작하니까 또 다육이가 하엽이 많이 졌어요. 키핑장은. 걸이대 같은 경우는 계속 비를 맞아서 뭐 하엽은커녕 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 그 신고조 있는 집도 안 보이는데 일단은 어, 키핑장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막 <laughs> 하엽에다가 잎장에 물찬에다가 막 습도가 있으니까 그래도 지금은 습도가 정상이네요. 아주 지극히 정상이에요. 바람이 좀 붑니다. 우린 저기 천이 있어가지고서 바람이 참 좋아요. 비가 오락가락하죠. 해도 떴다 안 떴다. 자, 이런 날씨에는요, 우리 고객님들, 아까 어떤 분이 물어보시더라고. 우리 종소련이가 물어봤나? 어, 이런 날, 어, 다육이를 덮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비를 맞았는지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그거는 이제 고객님들 우리 환경에 따라서 다릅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걸이대죠. 걸이대고 이제 밑에서 치는 바람이 있어요. 자, 저희가 이제 층수가 있으니까, 이제 층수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층수가 있으니까 이제 밑에서 그 걸이대 밑에서 치는 바람이 있고요. 자, 또 어, 옆에서 치는 바람이 있고, 저는 비가림망 해줄 그 비닐이 없어요. <laughs> 제가 그게 없어요. 걸이대가, 아, 그걸 이번에 구입을 하려다가 구입을 못했어요. 그래갖고, 아, 한 해만 더 쓰고 구입을 하자. 그래갖고 지금 놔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구매를 해봐야죠. 내년에는 이제 다른 걸로 교체를 해줘야 될거든요. 막 녹이 나더라고. 불안해서 그래요. 혹시 떨어질까봐. <laughs> <laughs> 낡아서 떨어질까봐. 그 녹이 났더라고요. 자, 근데 이제 그 치는 바람에, 자, 또 헛소리 했죠. 또 옆길로 새. 그것도 잘해. 아무튼. <laughs> 자, 그 환경에 따라서 다릅니다. 만약에, 자, 땅바닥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고객님들이 지금 내 다육이 놓아놓은 자리가 아무것도 없는 땅바닥, 그러니까 밑에 공간이 없는, 자, 공간에 빈 공간이 없는 땅바닥이라면요, 습도 굉장히 높으면서 그 아이는, 어, 자, 바람이 밑에서 치는 바람이 없기 때문에 그 아이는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어, 밑에를, 밑에 공간을 항상 띄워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근데 매대마다 뭐 다들 약간 바람 통하게, 다육이 화분 자체가 그렇죠. 바람이 통하게 화분이 다리들이 있는 아이들이 있고, 어, 또 그 우리 이제 키핑장에 있는 언니들은 반부목 보면은 그 밑에 바람구멍처럼 이렇게 사이가 다 떨어져 있어요. 거기로 바람이 솔솔 들어가고 물도 그리 줄줄줄 새라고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또 선풍기, 환풍기를 또 돌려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땅바닥인 경우하고 매대 위에 올라가 있는 경우도 다르기 때문에요. 자, 근데 걸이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바람이 좋아요. 어, 층수들이 있어서 어, 아래에서 치는 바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경우에는 어, 뭔가 차광을 하진 않아요. 오늘도 그냥 어, 저는 반차광 상태에서 그냥 계속 놔두고 있는 거예요. 비를 맞을 때도 반차광인 상태에서 그냥 어, 그렇게 놔뒀어요. 왜냐면 제가 수영 금 때문에 그런다 그랬잖아요. 어, 확 열어놔도 되는데, 아, 겁이 나요. 걔가 뚝 떨어질까봐. 그 뚜껑이 그 불안해요. 지금 제가 타이로 막 연결을 해놨는데 그게 불안합니다. 어우, 이쁘네. 어, 자, 뿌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뿌리는 굳이 안 끊어도 될 것 같고 아주 깨끗하네요. 밑에 부분이 너무 깨끗한데요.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새로 고개를 드는 아이들은 이렇게, 어, 살짝의 연한 그린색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연한 그린색을 보이는 부분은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가 진짜 많다. 이 연느도 정말 이쁜 아이예요. 손톱이 아주 까맣까맣해서. 근데 요거 한 녀석이 매장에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웃겨요. 지금 생장점이 이렇게 사라지니까 요 생장점이 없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사라져 버렸어요. 이게 사라지니까 여기서 지금 옆에서 새꾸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뽀글뽀글. 어, 얘 또 생장점 사라진 건 또 제가 처음 보네요. 어, 연느도 그러는구나. 이게 자꾸 변이들이 생겨서 그러나. 잠깐만요. 요 밑에 까만 게 있어서 요걸 좀 다 빼볼게요. 아유, 야, 미안하다. <laughs> 여기가 까매요. 이거 아마 꽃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꽃대 뺐던 자리인 것 같은데 여기를 지금 제가, 어, 그러네요. 자, 꽃대 있던 자리예요. 자, 여기를 그냥 이렇게 팠어요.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어, 좀 뭐가 의심스럽다 싶으면 이렇게 뜯어서 봐야 돼. 저는 그래요. 약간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도요. 자, 요것도 요것도 마저 떼고 여기를 좀 긁어주려고요. 깨끗하게. 여기가 무슨 이유 때문에 그런지 확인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자, 요것도 하나 더 뜯어낼까요? 어차피 얘는 밑에서 지금 아가가 보글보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자, 얘도 하나 더 뜯을까요? 얘도 그래. 자, 여기도 꽃대가 있네요. 자, 얘 때문에 그래요. 이 요망한 꽃대 같으니라고. 에이. 자, 이 꽃대 때문에 이렇게 까무, 까무지면서 여기가 이 부분이 이렇게 물 타고 내려와서 여기가 이런 거예요. 아우, 속상하다. 자, 그래도 지금 봤으니까. 자, 전 이걸 보고 가져온 게 아니에요. 제 그 매장에서 얘 하나가 있길래 요걸 보고 가져온 건 아닌데, 어, 생각지 않게 또 얘를 치료하게 되네. <laughs> 참나. 야, 너 오늘 잘 잡은 줄 알아, 나를. 자, 요렇게. 아, 요렇게 깨끗하게. 이제 해놓고 심어주면요. 여기서 이제 새꾸가 나오든, 어, 여기서 아마 앙 하고 오므라들 거예요. 그러면서 이 새꾸들이 얘들이 클 거예요. 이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 아마 더 커질 겁니다. 자, 얘를, 어, 여기 란다 자리분 여기다 심을까, 여기다 심을까. 안으로 모아지나 보다는 조금, 어, 살짝 그래도 여유가 있는 아이한테 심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가, 어, 제가 번호는 붙여놨는데 그냥 두개 나왔습니다. 삼십육 번이라고 붙어있네. 자, 삼십육 번 같은 아이를 아직 소개를 안 했는데, 자, 얘가 몇 센티미터냐면요, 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십이 센티미터인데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얘가 아마 삼만 팔천 원짜리 팔릴 거였나 봐요. 자, 깊이감으로 다리 사이즈 빼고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우, 예뻐. 빼냈어요. 자, 이렇게 탁 놔두고, 얘는 코사지가 없기 때문에 아무 쪽이나 예쁜 쪽을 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란다자리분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요, 요 정도 가격대가, 어, 거의 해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온 아이들은. 근데, 어, 명품분이죠. 인기 참 좋습니다. 자, 여기 물구멍만 좀 막고요. 자, 숯불이 또 여름에는 좋아요. 물을 머금고 있다가 요렇게, 자, 아이한테 수분 보충을 해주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생장점 이쪽에 내가 긁어낸 자, 어, 자리는 좀 당분간은 뒤로 가서 안 보이게. 얘는 또 그리고 자연군생이네요. 그래서 오히려 적심 자국이 없으니까 또 낫네요. 적심 자국은 없고, 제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여기가 이제 이 양 옆에 있는 아이들이 크게 되면 다 떼버리면 되니까. 아니면 여기서 나올 거예요. 또 여기서 뭐 두 개, 세 개 뽀글뽀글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나오면 감사하고 고맙고.
어떤 애는 양심도 없게 한 개밖에 안 나와요. <laughs> 딸랑 한 개 나와. 저렇게 꼬지, 저게 지금 꼬집어 뜯어놓은 거예요. 핀셋으로 제가 했지만, 자, 꼬집은 거예요. 양심 없이 딱 한 개만 나오죠? <laughs> 파랑새 막 뜯었다가 제가 파랑새를 꼬집을 했다가 진짜 하나 나오는 경우 정말 흔했어요. 너무 속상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예 차라리 어, 파랑새를 그냥 합식해 놓든가, 아리엘 같은 경우도 아, 걔들은 이상하게 군색 나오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꼬집었다가도 재미 못 봤던 아이들. 자, 이렇게 탕탕탕. 얘는 뿌리가 여유가 있게끔 밑에가 뿌리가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살짝 올려 심어도 괜찮아요. 적심 자국도 없고. 연느 같은 경우는 어, 글쎄요. 저는 그렇게 어렵게 키워보진 않았습니다. 자, 제가요, 어, 실버스타라는 아이도 참 좋아하는데요. 걔하고 비슷비슷하게, 그러니까 아, 뒤, 뒤로 뒤집어지는 이 손톱이가 색깔이랑은 다 전혀 다르죠. 완전 다르죠. 완전 다른 아이입니다. 근데도요, 저는 그 아이하고 이 아이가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얘는 라인이 예쁘고 실버스타는 약간의 하얀 라인을 그리면서 잎장은 얄쌍얄쌍하니 길쭉길쭉한데 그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실버스타도 하나 키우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어, 란다자리, 걔도 란다자리분에 있네. 대품 사이즈에 들어가 있어. 걔는 작년인가 재작년에 제가 완전 대품 사이즈에다 묻어놨는데 걔도 좀 아파서 고생을 좀 했던 아이인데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잘 크고 있겠지요? 안 죽었으니까 아마 모를 거예요. <laughs> 어디가 이상이 있거나 그러면 벌써 알아도 알았을 텐데, 야, 너 왜 그래 그랬고 끄집어냈겠지요. 근데 음, 이상이 없으니까 이 많은 아이들 중에서 기억을 못하는 거야. 자, 분명히 근데 어디가 있는 줄은 알아요. 있는 줄 아는데, 어, 걔가 아프지 않기 때문에 어떤 모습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 베란다 걸이대 같은 경우도 우리 고객님들 하도 많다 보면은, 아, 얘가 내가 있었지, 그때 심었지. 자, 그리고 어느 순간 누가 심, 심는다, 누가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아, 나도 저거 있는데 하고 찾게 되잖아요. 그런 경우예요, 지금. 자, 요거는 앞뒤로 돌라도 전부 다 화분이 똑같은 그런 어, 모양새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느 쪽으로 앞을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우리 연느 생장점도 무너지고, 자, 생장점도 이렇게 다 무너져 버렸어요. 생장점 무너져서 지금 양옆에서 새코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아이인데요. 자, 쪼꼬리 라인에 손톱을 이렇게 귀염귀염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예쁘지요? 근데 여기가 또, 어, 꽃대 때문에, 어, 정말 무너질 뻔 했는데요. 지금 잘 발견했네요. 어, 용태도 잘 데리고 왔네요. 근데 저걸 보고 데리고 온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꼬집을 해줬습니다. 근데 옆에서 이렇게 새꾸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 다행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또 보글보글 예쁘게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요. 자, 란다자 리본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다가 이렇게, 어, 우리 연느를 식재를 해봤습니다. 자, 군생이에요. 여기 앞에는 조금 여유가 있지요. 그거는 자, 이 아이들이 좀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살짝 가운데다가 맞춰서 심기는 했는데 양 옆으로 지금 땡글땡글하게 지금 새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쁘게 잘 키워서 우리 고객님들께 또 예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자, 우리 연느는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쉬워요. 그냥 창 기르듯이 기르세요. 그러면 아주 편한 아이입니다.